네, 이번 인도 벵갈과 미얀마 지역의 선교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기간은 2월 24일서부터 3월 12일까지였고 처음 참석 인원이 12명이었습니다. 임마누엘 장로교회 교인 8명 외에 지역교회 2개 교회에서 5명이 더 연합하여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주심으로 함께 순종의 길을 걷고자 하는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준비 기간은 2018년 9월에서 2019년 2월까지였고 중보기도, 또 현지 팀과의 사역 조정, 팀 구성, 사역 훈련, 비자 관련 서류 진행 등이었습니다. 사역지는 그 지도에 붉은 점으로 표시된 대로 인도 벵골 동남부 지역 순덜반과 바라사트, 그리고 미얀마 양곤과 마우빈이었습니다. 예, 마우빈, 그럼 미얀마 사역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얀마 사역은 크게 마우빈 기숙사 학생 사역과 양곤 현지 전도사 말씀 사역으로 두 팀으로 나누어서 진행되었습니다. 기숙사 사역은 기숙사에 살고 있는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50여 명을 대상으로 주로 된 말씀은 죄와 구원 그리고 비전을 가르쳤고, 학생들이 죄를 깨닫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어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제자화의 내용이었습니다. 또 말씀 Q&A는 현지 학생들의 신앙생활에 대한 10가지 궁금점을 미리 질문을 받아서 동역자분들께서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양곤에서의 각 지역 전도사님들을 대상으로 하는 말씀 사역은 다시 믿음으로 그분들을 세우고 성령의 능력으로 힘을 내서 전도할 수 있도록 함이 목적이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들이 기숙사 학생 사역입니다. 네. 예, 다음 사진은 양곤에서 진행된, 잠깐만요. 이거 아직도 기숙사 사역이군요. 예, 미니 올림픽. 이 부분은 미얀마 전도자 말씀 사역 양육 부분입니다. 양곤에서 진행된 지역 전도사님들 대상으로 한 말씀 양육 시간입니다. 초대되신 전도사님들이 미얀마 전 지역에서 오셨습니다. 서로의 경험과 훈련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인도 사역을 보고하겠습니다. 사역지는 동남부 방글라데시 국경 지역에 위치한 순덜반과 바라사트로 지도의 붉은 원으로 표시된 부분입니다. 보시는 사역은 순덜반에서 지역에서 진행된 사역지를 그날그날 구글 지도에 표시한 사진입니다. 순덜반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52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고 타 지역으로부터 이주한 소수민족들이 많아서 인도의 계급 사회에서 주로 가장 낮은 불가촉 천민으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외모와 성격 또한 일반 인도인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영적으로는 강한 힌두와 모슬렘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 인도 사역 내용의 결과를 먼저 보고드리겠습니다. 가정교회 개척사역으로 총 47개의 가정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남부 순덜반 지역에 24개의 가정교회, 바라사트 북부 순덜반 지역에 23개의 가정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또 어린이 학교를 푸바 폴타 어린이 학교를 개교식을 하였고요. 또 바가밧푸르의 새 어린이 학교의 기공식을 하였습니다. 또 현지 사역자 말씀 양육이 있었고, 이 부분은 심성준 목사님이 말씀을 샌프란시스코 제일침례교회에 계시는 그분이 가르치셨고, 현지 사역자 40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예, 가정교회 개척 사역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예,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라는 사도행전 2장 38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그 위태한 나무다리도 건너고 현지인의 마을에 들어가서 복음을, 그 가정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가정에 새 리더를 세우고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또 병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도 하고 하면서 그 여러 지역들을 다니며 세웠습니다. 이게 <laughs> 제가 이게 슬라이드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 인도 집들이 저렇게 다음에 구멍도 있고, 이 날씨가 더워서 그렇죠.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손을 드는 지역 주민들입니다.
순돌반은 강이 있어서 저런 배를 타고 다닙니다. 거기에 순돌반은 나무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 부분은 그 파침, 그 불가촉 천민 그 지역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새롭게 세워진 어린이 학교, 푸바 폴타 학교입니다. 지금 막 학교를 개교를 하는 그런 사진이고요. 이것은 3년 전에 그 지역에 가정교회를 세울 때의 사진입니다. 3년 전에 그 가정교회를 헌신하신 분이 거기에 땅을 기증하셨다 그래요. 이건 현지 사역자 말씀 양육, 이 콜카타에 있는 맹인 학교입니다. Divine Fellowship이라고 하는 그 학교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종상 목장의 이재희 형제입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역사하신 주님을 좀 더 효과적으로 시각적으로 여러분과 같이 나누기 위해서 지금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조금 사진을 같이 보시면서 저의 간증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단기 선교를 가기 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바람이 있었다면, 첫 번째는 선교 여기서뿐만 아니라 선교지 역사하시는 주님을 좀 더 경험해보고 싶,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시는 걸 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한 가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하나는 선교지를 좀 더 일상적으로 느껴보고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것을 좀 더 일상적으로 가깝게 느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선교지를 향했는데 역시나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여지없이 기도한 것을 그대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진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겠습니다. 네, 첫 번째 슬라이드 보시면 제가 첫 번째 기도했던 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장면인데요. 사진이 잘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 이 사진에 왼쪽 사진을 보시는 이 지금 붉은 옷을 입은 이 자매분이 인도의 순돌반 지역에 계시는 분인데, 저희가 5년 전에 처음에 가정교회를 개척할 때 저분이 복음을 처음 받아들이신 분이셨어요. 근데 그 가정에서 강한 힌두 가정에 자매분만 받아들이신 분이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핍박이 강하셔서 복음을 받아 들으시고도 얼굴이 상당히 어두우셨어요. 그래서 참 걱정이 될 분이셨는데, 요번에 저희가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을 때 우연찮게 순들반에서 다시 이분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얼굴이 너무 밝으신 거예요. 5년 만에 봤는데, 아니 어떻게 얼굴이 저렇게 달라지셨지? 라고 생각하고, 또 나중에 알고 보니 이분이 그냥 얼굴이 밝아지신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내시고 그 마을의 공동체 리더로 성장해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마을이 이분으로 인해서 복음이 들어가서 훨씬 더 커지고 융성해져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옆에 있는 사진은 요 가운데 계시는 분, 이분은 미얀마에 계시는 분입니다. 저분이 저희가 전날 사진을 찍었을 때 저분이 미얀마에서 개척교회를 하시고 그 기념으로 저희 팀에 갔을 적에 초대하셔가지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찍으신 사진인데, 왜 저 사진이 특별하냐면 미얀마에서는 개척교회를 하려면 이제 특별한 이제 그 나라에서 정해준 규칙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 하면 이제 성도수가 50명 이상이 돼야 된다. 그리고 예배당이 있어야 된다. 라는 이런 부수적인 세칙이 있는데, 저분이 그 지역을 섬기시면서 개척교회를 이루시기 위해 15년을 섬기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이 사실 특별한 날이셨어요. 그래서 저희들과 함께 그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이었죠. 그래서 이 슬라이드를 보면서 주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라고 했는데, 첫 번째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선교지에서 역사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했었던 것처럼 정말 짧게는 5년에서 길게는 15년까지 이분들의 섬기시는 그 믿음을 통해서 정말 그 지역을 이렇게 일구어 나가고 변화시켜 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 걸 보고, 아, 이번 선교 너무 잘했다 <laughs> 라는 마음이 참 들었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제가 또 한 가지를 더 기도를 했었잖아요. 이제 하나님께서 선교지에서 매일매일 일어나고 있는 현장을 또한 보여주십시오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었는데, 두 번째 사진으로 가겠습니다. 인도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번에 인도 장기 선교로 갈 때까지 몇 번 수차례 인도를 다녀왔지만 좀 영적인 답답함이 눌려 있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근데 요번에 기도 그러한 변화되는 과정을 보여주세요라고 하고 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인도가 변화되어져 가고 있다라는 걸 발견했는데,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 계시는 분이, 사진 왼쪽에 계시는 분이 복음 꺼져버렸네요. 아, 죄송합니다. 아까 사진 왼쪽에 계시는 분이 저희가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그 house church 리더로 세워지신 분이에요. 근데 사실은 그 사진의 그분보다 제가 이 사진에서 같이 나누고 싶은 부분은 그분이 십자가를 들고 계시는 그 뒷배경의 집이에요. 집의 벽면. 네, 지금 여기 보시면 뒤쪽에 예수님 사진이라든가 그림이죠. 가 붙어 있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분이 따랐던 우상들을 본인 손으로 직접 깨어 부숴 놓은 거예요. 몇 년, 2년 전까지만 해도 인도에서는 다신 이념 때문에 저희가 예수님을 전해도 유일신 하나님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참 보기가 힘이 들었고, 아, 정말 그렇구나라고 그러한 의구점을 가졌었는데, 이번에 가서 보니까 이분들이 이렇게 바뀌셨더라고요. 정말 결단하시고 그 결단을 따라 깨끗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시고 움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한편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에 또 궁금증이 생겼어요. 아니, 이분들이 2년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바뀌셨을까라는 그런 궁금증이 있다가 자세히 그분들을 들여다보니 그 해답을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그분들의 성경책이었어요. 그 성경책이 얼마나 읽으셨는지 손때가 너무 묻어가지고 책장이 헤어질 만큼 그게 떨어질까봐 이렇게 셀룰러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 가시면서 그날 저희들이 그 가정을 방문했을 때 그 책을 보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으시더라고요. 아, 그러시니까 그렇게 말씀을 보시고 사모하시니까 성령님께서 힘을 주셔서 결단력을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이렇게 인도하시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한 기쁨 가운데 저희가 다시 이동을 하고 다시 몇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기도했던 선교지 현장을 보여주세요 했던 것처럼 변화되어 가는 선교지 현장도 있지만 여전히 믿음으로 인하여 핍박받고 있는 또한 동역자들도 보여주시더라고요. 지금 이 사진에 왼쪽에 보이는 저 젊은 청년은 원래 아주 똑똑한 과학 선생님이셨어요. 고등학교였는데 믿음을 들으신 이유 때문에 학교에서 쫓겨나셨어요. 쫓겨나셔가지고 지금 그 과학 선생님이 아니라 이제 과외 선생님으로 지금 섬기시면서 일상생활을 이렇게 나가시는 분이었는데 그 옆에 사진은 그분의 가족들이고요. 저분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저 마을에서도 그분들을 지금 거의 격리시켜 상태로 이렇게 갖다 놓고 출입만 할 수 있도록만 해놓고 심지어 아이들까지도 이렇게 같이 활동하는 걸 이렇게 떼놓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도 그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미 알고 난 예수님을 알고 이제 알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배척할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저희들에게 중보 기도를 요청하셨어요. 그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선교지에는 여전히 이러한 박해가 있고요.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이 사진은 제가 순들반에 들어갔을 적에 순들반의 한 가정을 방문한 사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정교회 개척의 일반적인 사진인데 좀 특별한 사진이 있다면 지금 이 사진에 이 빨간 옷을 입은 저 자매분이 가정교회 개척의 리더분이세요. 그분이 저희를 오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오라고 하셨나 하니 저분이 먼저 예수님을 받아들이시고 저희를 부르셨고, 근데 저희를 부르신 그 자리에 또 다른 한 분을 초대를 하셨는데 그분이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요 흰 옷을 입으신 이분이에요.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서 계시는 분. 저분이 누구신가 하니 그 마을의 힌두 지도자십니다. 아주 강한 힌두의 영을 가지고 계신 지도자세요. 어떻게 오셨냐 하니 저 자매분이 예수님을 알고 그 마을에 복음을 전하고자 저 힌두 지도자분에게 일단 와서 보라, 일단 와서 들어보라 라고 해서 저희들 그 복음의 현장에 그리고 저분을 함께 그 자리에 부르신 거였어요. 복음을 전하는 그 시간이 참으로 치열했었어요. 저분이 저희가 복음 한마디를 한마디를 전할 때마다 힌두의 교리로서 저희들에게 계속 debating을 하고, 그리고 저기 계시는 함께 하신 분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분들을 그 마을의 지도자시니까 회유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기에서 저희가 그 가정교회를 세우지를 못했어요. 못하고 걸어 나오는데 마음이 안타깝잖아요. 너무 안타깝고. 그런데 저희 팀 모두에게 하나님 예수님께서 공통적으로 그 순간에 주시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니까 예수님이 오늘 내가 너희 팀을 부른 이유가 이 사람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 자매는 이미 복음을 받아들였고 저 자매로 인해 저곳에 복음이 들어가겠지만 이 분, 근데 이 견고한 마음이 깨어지지 않는데 그 견고한 마음에 말씀의 씨를 뿌려야 되는 위해서 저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 집안을 돌아서 나오다가 그 마음을 느끼고 저희 모두가 뒤돌아서서 그분을 껴안았어요. 껴안고 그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조용하게, 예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 이유 때문에 저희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예수님 기도를 하면서 이 두 가지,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가지를 기도를 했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어김없이 보여주셨죠. 그리고 선교지 현장을 보여주십시오. 더 가까이. 그 변화되어 가는, 믿음에 따라 변화되어 가는 것과, 그리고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과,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것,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치열한 영적 전투가 있다라는 것, 이것을 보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로 인해 앞으로 저희들이 돌아갈 선교를 다시 가야 되는 이유가 생겼고요. 그리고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었고, 그리고 저희 이 간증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